아, 어제 그렇게 힘들게 하다가 막판에 그냥 확 들어올렸어요. 이렇게. 일단 내려온다고 하면은 어제 중요한 라인 돌판 자리가 중요하겠죠. 사백삼십오가 중요한 지지라인이 될 것 같고요. 사백삼십구, 사백사십 정도 그쪽이 저항 라인이 될 것 같아요. 현물 동향이 쌍끌이 매도 모양 조금 더 출렁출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콜진에 현물 동향이 좀 바뀌는 모양이 있거든요. 좀 볼게요. 이거 간당간당하네요. 사백삼십오. 아, 이거 나오겠습니다. 이거 이거 밑에를 다시 한번 보겠다는 얘기거든요. 이거 동향이 안 바뀌어요. 동향이 다시 들어갔어요. 여기. 오케이, 가자. 현물 동향 좀 바뀌려고 하고요. 오케이. 자, 분할 매도죠. 더 가야 돼. 더, 더 올라갈 때마다 계속 분할 매도 할게요. 더 더 더. 오케이, 가자 가자 가자. 동향이 바뀌어서 충분히 올라갈 만 하거든요. 이거. 어우, 짜증나서 못 보겠네. 자, 나머지 물량 정리. 갈듯 말듯 하다가 또 이렇게 밀어버리고, 물론 이렇게 버티다가 다시 올라갈 수는 있는데.